자, 모두들 집합! 자, 모두 다 이거를 자, 실험을 해봅니다. 자, 자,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, 다, 여째. 자, 모두들 여기 뭐, 실험을 해보세요. 빨리 실험을 시작합니다. 빨리! 빨리 실험하세요! 하, 하, 뭘 해야 되지? 일단 먼저 실험을 좀 해보자. 조금만 더 실험을 해볼까나. 아이고. 계속 해보자. 땅땅땅땅땅땅땅땅땅. 아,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가? 김 탓이겠지? 음, 응, 이대로 해보자. 자, 이제 나는 두 번째로 이렇게 한 번 더 해보자. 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 뚝딱뚝딱뚝딱 뚝딱뚝딱. 아, 이거 좀 되려나? 됐으려나? 아나, 됐겠지? 몰라. <laughs> 그냥 막 해보자. 우당탕탕탕. 아우. 아유, 이 망했네. 이런. 망해버렸구만. 어떡하냐, 이거 어떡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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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 안 돼! 안 돼! 아우! 아, 또 실패해버렸어. 어떡해. 안 돼! 안 돼! 아이고, 어떡해. 이거 어떡하냐고! 안 돼! 으아! 아! 아! 아, 어떡해. 안 돼, 난 도망칠 거야! 자, 이번에도 실험을 해보자. 자, 조금만 더. 뚝딱뚝딱, 뚝딱뚝딱. 아, 일단 뭐, 요 정도만 해볼까나. 히히.
조용히 해요. 아, 자, 뭐, 자, 준비됐나? 자, 이따 보자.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보자. 그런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왜 한 명이 없지? 한 마리가 없네. 한 명이 없네. 음, 왜 없어지지? 뭔가 이상한데. 근데 무슨 소리지? 아니, 이게 뭐야? 이게 어디, 이게 뭐냐고, 이게! 허, 허, 이게 무슨 일이야? 허, 허. 이게 뭔 일이야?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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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허, 허, 허. 이게 뭔 일이야? 허, 허, 허. 이게 뭔 일이냐고! 허, 허, 이게 지금 뭔 일이야, 지금? 허, 허, 허. 지금 뭔 일이지? 와, 이게 뭐야? 으아, 와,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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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아, 살려, 살려! 으아! 아!